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일, 사분기 고양시 에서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매 가격 추세 및 이십오 년도 일, 사분기 상승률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사월 칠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 오 위는 일산 동구 풍동의 은행마을 일 단지가 되겠습니다. 전 타입 매매 건수를 보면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여덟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백십이 건이 거래되면서 최다 거래 건수를 보인 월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스물아홉 건이 거래가 됐는데 일, 사분기에 열여덟 건이 거래되면서 거래 건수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삼억 육천육백대를 보이면서 이십사 년도 삼억 육천오백 대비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이억 구천칠백대, 이십일 년도에는 사억 이천팔백대, 이십이 년도에는 사억 삼천칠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삼억 칠천백만 원대, 이렇게 보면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으로 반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 개 동 구백육십사 세대이며 최고 이십사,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공일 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 오 위는 덕양구 성사동의 원당 대림 이편한 세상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열여덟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백이십이 건 거래되면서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세 건 거래되면서 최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 살펴보면 이십오 년도 오억 팔천오백 대로 이십사 년도 오억 팔천칠백 대비 영 점 일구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칠억 삼천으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이며 이십삼 년도 하락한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이십일 개 동 천사백팔십육 세대이며 최고 이십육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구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사구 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 오 위는 덕양구 돈의동의 고양 원흥 동일 스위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여덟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오십칠 건이 거래되면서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살펴보면 이십오 년도 팔억 삼천칠백대로 이십사 년도 팔억 오천사백 대비보다 일 점 구육 퍼센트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 칠억 이천대에서 이십일 년도 십억 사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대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십이 년도 구억 이천육백대, 이십삼 년도 칠억 육천육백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사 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이십오 년도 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네 개 동 천이백오십칠 세대이며 최고 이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이팔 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 이 위는 일산 서구 탄현동의 일산 에듀포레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스물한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백육십사 건이 거래되면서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으며 이십사 년도에도 백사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오 년도 사억 칠천오백만 원대로 이십사 년도 사억 칠천사백 대비보다 영 점 일칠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오억 구천삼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오억 사천칠백대, 이십삼 년도 사억 오천오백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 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여섯 개 동 천육백구십 세대이며 최고 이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삼일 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 이 위는 일산 서구 탄현동의 큰마을 대림 현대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매매 건수를 보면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스물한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이십 년도에는 이백칠십육 건이 거래되면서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이십오 년도 삼억 이천대로 이십사 년도 삼억 이천팔백 대비보다 이 점 오 퍼센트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평균 사억 천삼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이십이 년도 삼억 구천대, 이십삼 년도 삼억 삼천대, 그리고 이십사 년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보면 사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이십팔 개 동 이천오백팔십팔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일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삼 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공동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공동 이 위는 일산 동구 중산동의 일산 센트럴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스물한 건이 거래됐으며 이십 년도에는 백육십이 건이 거래되면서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도 백삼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살펴보면 이십오 년도 육억 삼천칠백 대, 이십사 년도 육억 사천삼백 대로 전년 대비 영 점 구사 퍼센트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팔억 천구백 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이십이 년도 칠억 천육백 대, 이십삼 년도 육억 이천팔백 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사 년도 상승으로 반전했는데 이십오 년도 다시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두 개 동 천팔백이 세대이며 최고 삼십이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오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삼이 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가장 활발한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일산 서구 탄현동의 일산 두산위브 더 제니스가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총 이십칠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어, 여기는 오 구 타입 평균 매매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오 구 타입을 보면 이십오 년도 사억 칠천오백 대로 이십사 년도 사억 칠천이백 대비보다 영 점 오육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오억 구천이백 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으며 이십삼 년도 하락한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여덟 개 동 이천칠백 세대이며 최고 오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팔일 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